반갑습니다. 주주분들의 든든한 동반자 김기석입니다. 아, 제가 지금 십이월 이십팔일 일요일날 새벽 두 시에 영상 촬영해드리고 있는데요. 다음 주가 상당히 중요한 주기 때문에 제가 새벽에도 불구하고 영상을 촬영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재영솔루텍이 금요일날 종가가 사천백육십 원 이십일 점 구구 퍼센트로 강한 상승을 보여줬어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 상황에서 솔직하게 말씀해보세요. 어제 장 끝나고 기분이 좋아서 소고기를 사셨습니까? 아니면 이거 월요일날 갭 띄운 다음에 바로 밀려버리면 어떡하나 걱정돼서 지금 주식 커뮤니티나 토론방만 뒤지고 계십니까? 아마 후자가 더 많으실 겁니다. 지금 이십일 퍼센트 급등? 너무나 좋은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만큼 무서운 것도 사실이죠. 내 평단은 이제야 수익권인데 여기서 더 갈까? 아니면 지금이라도 더 챙겨야 되나? 이런 고민들 여러분들이 주말 내내 머리 싸매고 고민해봐야 답이 안 나와요. 왜냐고요? 주가는 여러분들이 아니라 이 돈을 진 사천백육십 원까지 끌어올린 세력들이 결정한다는 겁니다. 지금 시장에는 삼성과 이 점 육 조에 대한 뉴스만 도배되어 있죠. 하지만 진짜 중요한 게 뭐예요? 이 뉴스 이면에 숨겨진 제이피모건의 사천백육십 원 베팅이에요. 왜 그들이 종가에 그렇게 많은 물량들을 쏟아 부었는지 제가 그 비밀 체크포인트 짚어드리면서 전부 다 파헤쳐 드릴 겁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해야 될 게 있죠. 우리 주주님들 기 좀 살려봅시다. 이 월요일에 재영솔루텍이 오천 원, 육천 원 뚫고 올라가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서 댓글에 재영솔루텍 상한가 가자 해서 상한가라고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간절함이 뭐야? 세력도 움직이겠죠. 그리고 이 고급 정보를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눌러주시고요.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그래서 본격적으로 내용 시작해 보자면 이 재영솔루텍이 십이월 이십육일 날 오십이 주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아, 그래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 재영솔루텍의 거래량이 무려 오천육백팔십만 주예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이 재영솔루텍 평소 거래량의 수십 배가 터진 겁니다. 이건 단순히 개미들이 좋다더라 하고 산 게 절대 아니에요. 모두 거대 자본들이 앞전에 이 삼천 원대 매물대를 싹 다 뚫어버린 겁니다. 이미 투자 경고 때 이미 이 구간에서 이천 원대에서 삼천 원 구간 사이에 투자 경고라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근데 신용미수가 다 털렸음에도 불구하고 이 라인대 고가를 갱신하면서 현금만으로 계속해서 뚫었다는 겁니다. 특히 이십사일 날 보시면요. 이 구간에서 전고라인 돌파할 때 윗꼬리가 날렸잖아요. 삼천오십 원까지 밀렸습니다. 근데 이때 개미들은 공포에 질려서 던졌겠죠. 근데 세력들은요, 바로 그걸 노린 겁니다. 이 바닥에서 물량들을 싹 다 뺏어서 사천백육십 원까지 한 방의 수직으로 상승시킨 거예요. 지금 오 분봉만 봐도요, 저가 라인에서 강한 상승을 동반해서 횡보를 시킨 다음에 다음날 어떻게 됐습니까? 강한 거래량을 동반한 급등이 일어났어요. 근데 여기 수급의 주체가 제이피모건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고점에 갔을 때 주가를 횡보시키면서 빼지 않았다는 건 이 세력들이 사천백육십 원 아래로는 절대로 빼지 않겠다는 거겠죠. 이 제이피모건이라고 했죠. 여기 제이피모건 창구 보세요. 이 거래와 매물대를 보시면 이 제이피모건이요, 엄청나게 무서운 놈들입니다. 종가인 사천백육십 원에 엄청난 매수세를 퍼부었어요. 글로벌 메이저 자금인 제이피모건은 여기서 풀매수를 때린 겁니다. 왜일까요? 왜 고점에서 사천백육십 원에서 풀 매수를 때렸을까요? 결국에 이 말은 뭐냐면 사천백육십 원은 얘네한테 고점이 아니라 새로운 랠리의 시작점이라는 겁니다. 지금 키움증권 창구를 이용한 단타 개미들은요, 이미 다 털려 나갔고요. 이제는 이 제이피모건, 메릴린치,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같은 큰 손들이 물량을 꽉 쥐고 핸들링하는 구간에 진입을 하게 된 겁니다. 근데 얘네가 사천백육십 원에 샀다는 건 목표가는 훨씬 더 위라는 소리겠죠. 자, 그리고 사천백육십 원까지 끌어올린 이 재료가 뭡니까? 삼성의 사 점 육조 빅딜이라는 거죠. 이건 재영솔루텍에게 이 천지개벽할 소식입니다. 이제 핸드폰 카메라, 부품사가 아니라요, 이 자율주행 자동차까지 점령을 해버렸잖아요. 그러면서 삼 분기 실적이 이미 어닝 서프라이즈였는데 여기에 삼성이라는 거대한 모멘텀이 붙었으니까 이 제이피모건이 종가에 베팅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겠죠. 이 재영솔루텍의 기술력이 삼성 전장 사업의 핵심으로 들어갔다는 것은요, 향후 몇 년간의 먹거리가 확정이 됐다는 거죠. 지금의 오십이 주 신고가, 이건 시작일 뿐이라는 겁니다. 세력은 이미 이 재료로 이 차, 삼 차 파동까지 설계를 해놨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재영솔루텍 거래량을 동반한 거대한 장대 양봉이 나왔고요. 위로 올라가는 구간에서 한 번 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이 구간 안에서 무조건적으로 한 번의 눌림 자리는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고점을 갔을 때 세력들의 개미털기와 이 개인들의 투매 물량이 유도가 되는 구간이라는 거죠. 이 재영솔루텍의 과거 패턴을 보세요. 상승 이후에 눌림, 상승 이후에 눌림, 상승 이후에 눌림이 있었잖아요. 그럼 전고 라인을 돌파할 때마다 어김없이 쉬어가는 구간이 나왔다는 겁니다. 이번에도 오십이 주 신고가를 달성했잖아요. 그럼 원칙적으로 쉬어가는 구간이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이 분봉상으로 봐도 주가를 엄청나게 강하게 끌어올리더라도 한 번에 눌림 구간이 나오고 있잖아요. 추세를 하방으로 꺾으면서 개미들을 터는 구간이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월요일에 장대양이 상당히 중요한데 너무 흥분해서 따라붙지 마세요. 반드시 수급을 체크하면서 분할 매도로 수익을 챙길지 아니면 눌림목 구간 왔을 때 추매를 할지 결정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 만약에 눌림목이 오게 된다면 이건 기회라는 거죠. 이 신규 타점을 못 잡으신 분들, 그리고 비중을 더 못 실으신 분들에게는요, 이 월요일과 화요일이 마지막 기회가 된다는 겁니다. 그 정확한 맥점을 제가 이 제이피모건 창구와 수급과 매물대를 기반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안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쇼 나왔을 때 도움이 필요하시다 하시는 분들은요, 그래서 위에 있는 번호 오육이 삼칠오삼 제 개인 번호고요. 재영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 재영솔루텍 실시간으로 내용을 확인하면서 대응 문자 매수가 매도가 알려드릴 거고요. 소통방 링크를 통해서 함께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영솔루텍 앞으로 이 로봇 테마와 카메라 액추에이터 이런 테마에 대한 전략 자료까지 드리고 있고요. 이 전략 자료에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설정한 최종 목표가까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요, 공적인 채널로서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요. 제 말에 공감이 되시면서 도움이 좀 되신 것 같다 생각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번호가 너무나 헷갈리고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하단에 링크가 있을 거예요. 간편 링크니까 클릭하시고 핸드폰 창으로 넘어가시면 재영이라고 두 글자 똑같이 보내주시면 빠르게 답장 올 수 있으니까요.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결국에 이 재영솔루텍 삼성전자와 협력을 맺고 이 메이저 증권사들의 고가 라인에서의 매수가 들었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주가의 상승은 일어날 수 있겠지만, 우리는 이런 자리 개인들의 투매 물량과 이 외인들의 개미털기 물량들이 나올 수 있다는 점, 결국에 그런 부분들을 대응하셔야만 우리는 재영솔루텍 오천 원이든 육천 원이든 칠천 원이든 끌고 갈 수 있는 재영솔루텍이 되겠죠. 그래서 제가 틀리거나 놓치거나 대응이 필요한 부분들이 있으면은 문자 소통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육이 삼칠오삼 재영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아, 그리고 이 재영솔루텍뿐만 아니라 우리는 이 재영솔루텍에서 고점에서 매도를 하고 어느 정도는 포트를 분산시킬 필요가 있겠죠. 우리는 앞으로 엄청난 산타랠리 속에서 타점을 잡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께 이 재영솔루텍과 유사하게 저점에서 끌어올라와주는 매집주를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딱 일 분만 집중해 주실게요. 아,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과 함께하고 있는 제이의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이 한미 정상회담을 계기로 무려 이백칠조 원 규모의 마스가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다는 소식이 나와줬습니다. 자, 지금 마스가 뜻이 뭡니까? 미국의 조선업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자는 뜻이잖아요. 자, 쉽게 말해서 이제 한국과 미국이 손을 잡고 무려 이백칠조 원 규모의 조선 프로젝트를 본격적으로 착수했다는 겁니다. 미국이 이제는 낡아버린 자국의 조선업을 부활시키고 싶어하고 무엇보다 이 중국을 압도할 초대형 프로젝트를 통해서 새로운 도약을 꿈꾸고 있는 상황이에요. 미국의 대중관세 장벽과 한국의 정부협력 정책이 맞물리게 되면서 우리 국내 조선업들에겐요, 엄청난 기회가 펼쳐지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자, 그렇다고 한다면 가장 큰 수혜가 예상되는 기업은 어디일까요? 지금 국내 빅쓰리 조선사들의 선박 제조 공정에 모두 다리를 걸치고 있는 그야말로 독보적인 이 기술을 가진 단 하나의 기업, 그 종목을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 이 종목의 차트를 보여드리게 되면 최근에 이 거래량이 엄청나게 다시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량 역시 마스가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이 그대로 반영돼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이 종목은 과거 특히 이천이십 년도에서 이십일 년도까지 엄청나게 포텐셜을 보여줬었던 기업입니다. 다만 이외에 조선 국내 약세 거치면서 오랜 기간 동안 하락과 조정을 방어했지만 바로 올해를 기점으로 이 부활의 신호탄을 다시 한번 쏘아 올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바닥 구간에서 새로운 거래량이 몰려 들어오고 있다는 건 새로운 대세 상승이 임박했다는 시그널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제가 한 번 더 이 종목이 엄청 강한 상승률을 보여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올해 한화오션, 두산중공업, 에이치엘중공업 이런 종목들 다 놓쳤다라고 해서 아쉬워할 게 없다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린 오늘 딱 한 종목만 제대로 매수를 진행해 주셔도 올해 연말 최소 세 배에서 다섯 배 이상의 수익을 충분히 기대하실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종목은요, 이미 시가총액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이 수급이 한 번만 몰리게 된다면 상한가 가는 건 시간 문제라는 거예요. 이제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선택이에요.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영상에 이 번호 보이시죠? 오육이 삼칠오삼 필승이라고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일 차 목표가부터 시작을 해서 매수가, 매도가까지 모든 전략을 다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나중에 최종 이 매도 목표가까지 도달하게 된다면요, 이 종목이 어떠한 종목이었는지까지도 영상에서 공개적으로 밝혀드리겠습니다. 다만 이런 기회가 날마다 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꼭 지금 바로 참여해 주셔야 됩니다. 나중에 여러분들 주가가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사이로 오른 뒤에 후회하면서 여쭤보지 마시고요. 지금 당장 선착순 이벤트가 진행 중일 때 오육에 삼칠오삼 필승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번 종목은요, 정말 여러분들의 계좌를 바꿀 수 있는 강력한 기업이 될 겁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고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잘 보셨죠? 여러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 필승이라고 두 글자 보내셔서 여러분들의 월급 꼭 두 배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재영솔루텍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이 재영솔루텍 이 월봉상 보시면요, 지금 팔천칠백이십구 원까지 갔던 주식이 저점까지 갔는데 얼마까지 갔습니까? 천팔백 원에서 강력한 장대 양봉이 나와주고 있어요. 이 말은 뭐냐면 다시 한번 재영솔루텍의 강한 상승이 시작됐다 볼 수 있겠고, 지금 수급의 주체가 누구였습니까? 바로 이 제이피모건을 동반한 메이저 증권사들의 수급이 뒷받침되면서 삼성전자와의 협력이 됐다는 거예요. 그럼 지금 여기 있는 매물대, 핵심 매물대를 모두 소화했어요. 이 매물대 얼마냐면 삼천오백 원에서 사천 원대 라인대를 모두 매물대를 소화 끝냈다는 겁니다. 그럼 다시 한번 눌림목 구간에서 타점만 잘 잡아가시면요, 우리는 충분히 이 파동 속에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구간이 조만간 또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부분들 아무래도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매번 바쁘시니까, 그리고 직장을 다니시니까 이런 부분들 빠르게 대응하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드리고 있고요. 이런 부분을 참고하셔서 위에 있는 번호로 재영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소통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내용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재영솔루텍 이전에 어떤 일들이 있었어요? 자, 그런데 이전부터 재영솔루텍 어떤 일들이 있었어요? 투자 경고를 당했잖아요. 투자 경고 동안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신용과 미수 물량들이 모두 털려요. 그렇게 된다면 지금 이때까지 수급의 주체가 뭐였습니까? 바로 이 메이저 증권사들의 현금만으로 주가를 끌어올렸다는 거겠죠. 그만큼 단단한 매물대가 형성이 돼 있다는 겁니다. 그 매물대 어디예요? 이천육백 원부터 삼천이백 원까지는요, 아주 강력한 매물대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재영솔루텍 어디와 패턴이 가장 유사해요? 이 원익홀딩스와 패턴이 아주 유사하잖아요. 자, 원익홀딩스 이때까지 어땠습니까? 투자 경고로 모든 개미들의 현금 물량, 투매 물량 다, 다 받아내면서 주가를 올릴 듯 하다가 개미를 털고요. 올리다가 개미를 털고 올리다가 개미를 턴 구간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투자 경고, 투자 위험 동안 모든 물량들을 현금만으로 끌어올리면서 원익홀딩스는 개미 털기 이후에 강력한 상승이 나왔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 원익홀딩스와 재영솔루텍의 패턴이 너무나도 유사해요. 같은 세력이라고 할 정도로 지금 패턴들이 매우 유사하다는 겁니다. 근데 이 원익홀딩스가 이때까지 어떤 모습을 보여줬어요? 꿋꿋이 거래량에 실리지 않은 음봉 나와주면서 개미들을 모두 털어냈지만 기관과 외인들 수급을 기반으로 사만 천구백 원이라는 역사적인 신고가를 달성했어요. 근데 이런 구간도 재영솔루텍 마찬가지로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이럴 때 뭘 봐야 돼요? 우리는 앞으로의 재료와 실적을 본다면 재영솔루텍도 이런 식으로 원익홀딩스처럼 충분히 개미털기 구간 후에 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아무래도 지금은 강력한 매물대를 소화한 재영솔루텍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주가 양상은 더 일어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우리는 이런 구간 확실한 실시간 대응을 하지 않으면요, 원익홀딩스처럼 지치는 구간이 생기기 마련이겠죠. 여러분들 이런 부분들 늦게 매도해서 후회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지금 고점에서 분할 매도할 수 있을 때 확실한 타점 챙겨 놓으시는 걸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 제이피모건이 언제 이탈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수급과 매물대 차트를 보면서 실시간 대응을 해야겠죠. 결국에 고가 놀이 속에서는 이 분봉상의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제가 중요한 쇼 나왔을 때 여러분들과 함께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육이 삼칠오삼 재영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 대응 문자 매수가 매도가 안내를 드리고요. 소통방 링크를 통해서 우리 재영솔루텍에 대한 정보들 같이 함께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이 재영솔루텍의 실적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테마에 대한 전략 자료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공적인 채널로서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요. 제 말에 공감이 되시면서 도움이 좀 되신 것 같다 생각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 위에 있는 번호가 너무나 헷갈리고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링크가 있을 거예요. 안심 링크니까 간편하게 보내셔서 핸드폰 발송창이 나올 겁니다. 거기에 재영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나서 우리 재영솔루텍도 마찬가지로 산타랠리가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강력한 상승이 나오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다른 종목들도 산타랠리가 오고 있고요. 왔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이런 강한 사이클 속에 단타 종목도 한 개에서 두 개씩 매일매일 받아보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딱 일 분만 집중해 주실게요. 자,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두 번째 시작한 이벤트고요. 일 기 때 굉장히 성공적으로 진행된 이벤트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진행하려고 합니다. 앞으로 로봇, 원전, 반도체 이 섹터가 슈퍼 사이클이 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후속주 위주로 따라붙는 종목으로 아침 여덟 시 반마다 종목을 안내 드릴 겁니다. 이런 부분들 지금 금리 인하 확정됐고 산타랠리가 다가오고 있는 테마장 아니면 절대 진행 못하고요. 지금 이 시장이기 때문에 가능한 이벤트예요. 그래서 내가 전문가 없이 혼자 투자하고 있다. 리스크 관리에 약하고 단기 수익에 집착한다. 손절을 못해서 물려있는 종목이 대다수다. 수익이 나건 손실이 나건 감정 조절이 안 된다. 내가 사면 떨어지고 매도하면 올라간다. 이러신 분들을 위해서 딱 백오십 명만 운영하는 소통방을 운영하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참여하실 분들은 오오육이 삼칠오삼 개인 번호로 기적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총 백오십 분한테만 참여 가능하도록 할 거고요. 십이월에 금리 인하 확정됐고 다가오는 산타랠리, 우리는 이미 많은 분들께서 들어오 계시고 인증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신청하시기 전에 딱 세 가지만 지켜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매수 매도 타점 가이드라인 지키시고요. 두 번째, 정확한 분산 투자를 통해서 리스크 관리 원금에 수익을 더해서 재투자할 거고요. 세 번째, 매일매일 결과 확인, 포트 수정 할 겁니다. 이런 부분들 참고하셔서 오백만 원으로 오천만 원 만들기 이벤트 지나고 있으니까 늦게 신청하셔서 인원수가 차버려서 후회하면서 여쭤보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의 계좌가 바뀌는 순간은 항상 이렇게 시장이 움직일 때 오기 때문에 지금 타이밍 놓치시면 다음 기회는 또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참여하신 분들은 오육이 삼칠오삼 기적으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잘 보셨죠? 여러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 기적이라고 두 글자 보내셔서 여러분들의 단타 종목도 한 개에서 두 개씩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드린 말씀에 공감이 되시면서 좀 도움이 되신 것 같다 생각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고요. 댓글에 재영솔루텍 신고가 가자 해서 신고가라고 댓글 한 번씩만 작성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틀리거나 놓치거나 등이 필요한 부분들 있으면은 문자 소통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육이 삼칠오삼 재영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까지 김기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